죄를 사하여 주신다는 것은 덮으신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혼돈, 공허, 흑암은 사망의 모습입니다. 사망의 모습은 죄인된 우리의 모습입니다. 사망의 땅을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시자, 즉 덮으시자 생명의 땅으로 변했습니다. 사망의 땅이 생명의 땅으로 변한 것은 죄 문제가 해결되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즉, 하나님이 죄인된 우리를 덮으심으로 우리의 죄가 사함을 받아 생명을 얻게 된 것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죄 사함에는 덮으심의 의미가 있습니다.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죄를 사한다는 말은 죄를 덮는다는 말입니다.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아버지가 탕자에게 옷을 입혀준 것은 아버지를 떠난 탕자의 죄를 덮는다는 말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하나님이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다는 것은 사람의 죄를 덮어주셨다는 말입니다. 가죽옷은 어떤 동물의 희생을 암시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하나님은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옷으로 죄인된 우리의 죄를 덮어주셨습니다. 또한 죄사함은 놓임을 받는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 종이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탕감하다는 단어는 사하다는 단어와 같습니다. 빚이 탕감되어 놓임을 받는 것이 속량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속량, 즉 놓임을 받는 것이 죄사함입니다. 예수님이 죄의 노예로 잡혀있는 우리를 위해 자신의 십자가 핏값을 속전으로 지불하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놓아주신 것이 죄사함입니다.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하나님이 예수님이라는 옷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덮어주심을, 하나님이 예수님의 십자가 피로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하심을 믿는 것입니다.